아니면 접어 있어요 지금. 네. 접혀져 있는 상태라서 더 접을 사람이 없습니다. 요즘에 이제 그 불같은 사람이 많아가지고 teabagging 당할 바에야 망치 든다, 망치 들어야지 뭐 이런 느낌으로. 이거 잡은 사람 누구야? 이거 그냥 쉬워요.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쫓으면 됩니다. 어? 좋습니다. 그냥 하다가 매일 라스트 때 안 되겠다 싶으면 잼든 그냥 써버리면 돼. 아니면 그냥 다음 판 하면 되는데 생존자는 진짜 짜증나지. 그러니까 뭘 해도 <laughs> 생존자는 겁나 짜증나거든요. 생존자는 겁나 짜증나는데 킬러는 뭐 그닥 할 게 없음. 탈진 off. 환자 약은 먹을게요. What? 이게 안 들어갔어? 뭐야 이거? 아니 뭐야, 이게 딜이 안 들어갔다고요? 너무 아쉬운데. 판자 빼요. 두 개. 한 바퀴에 두 개 뺐다. 너무 좋은데? 아주 좋아요. 어우, 너무 좋은걸? 다인큐구나. 환자 야금 좋아요. 맛있다. 그냥 체감상으로는 제가 좀 유리한데? 국정비라. 도살자 상대로 국정비면 치료도 애매하겠어요. 많이 유리합니다. 환자가 지금 비싼 게 너무 많이 빠졌어요. 다인큐거든요 느낌상. 치료 속도 봐서 보세요. 이거 다인큐 가능성 아주 높습니다. 100%라고 할 수는 없는데 아주 높아요. 아, 이거 느리게 넘긴 나 생각도 못했네. 한데 탈진 off. 내리고.
이걸 볼 때 있구나. 반대로 와보자. 끝까지 봤네. 아주 훌륭한걸. 아이씨. 안돼. 이쪽으로 간 친구가 누구야? 뒤에 잘 빠진 것 같은데? 나이스. 공격 바로 들어가 보자. 발전기 그냥 줄게요. 잼는 각도 한번 보고 싶어요. 나이스. 바로 스트레이트로 그냥 넘는 친구구나, 스타일이. 반대로. 나이스. 그냥 잘못하면 죽어요. 한대양이. 이렇게 해가지고 지렁이사 한번 유도해보고. 좀 많이 급할 건데. 얼마 안 남았어요. 국정비. 두 번째 커버. 스티브 쪽으로 와보자. 저 친구 죽었어요. 바이. 바로 또 창틀 넘을 거고. 안돼. 나쁘지 않은데?
8,000시간이라 가지고 좀 칩니다. 환자 약은 먹어야 돼요. 자, 한 번만 템포 끊고. 철로까지. 치료 실패 아닌가? 도달제 진짜 지옥을 보는 거야 그냥 선생님들. 그러니까 저 teabagging러라고 했잖아요. 그 8,000시간도 급해가지고 할 시간이 없는 거야. 빡세게 운영하니까 지금. 그러니까 저 친구가 뭐 유명한 teabagging러라면 8,000시간이. 근데 저 친구가 저한테 teabagging 안 한 이유가 있어요. 급하거든. 같은 파티원들이랑 같이 해야 되는데 아니 이 사람 좀 빡치네 이런 느낌. 어떻게 게임해야 돼? 이런 느낌인데 지금 급해가지고 뭘 할 수가 없는 느낌이잖아요. 어차피 브리핑 들어갈 거라고 생각했고. 스프린트. 장치 설치. 왜 다양한 거 두고 왔노? 안쪽 끝까지 찾아야 되는데. 아 진짜 어디 갔냐? 치료 완료? 여기. 아니 치료 완료라고?
생각해봅시다. 나이스. 한 명. 맞다. 끝났죠? 뭐야? 들어갔나 안쪽으로? 말이 안 되는데? 여기구나. 아! 아니 이게 속도가 안 되네. 내리고. 컷! 네, 좋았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고스트베이드 때눕 도살자 상대는 8000시간 다인큐로 갔네요. 네, 아무 제가 보기에는 네, 8000시간 다인큐 상대로 네, all kill 만들어졌습니다. 좋았습니다. 이순상님 어디 있을까? 아니 이게 견제단이라고? 바로 넘는 스타일. 고생했어. 좀만 기다려줘요. 잼드는 부적입니다. 구조 안 구해서 못 써요. 아, 그게 아니라 이게 4퍼지. 예.
4퍼나 100퍼나. 아, 40퍼나 100퍼나 이런 느낌인가? 설마 당신도? 아니, 손 뗀 것 같아. 아니, 아직 잼든 깜짝 쇼가 있는데 3퍼기에 끝나버렸네. 견단은 좀 많이 터집니다. 어쩔 수 없어요. 저는 좀 되게 많이 터져요. 저는 Ryangiya 확률이라고? 좋았습니다. 8000시간 라인업 컷! 근데 내가 8000이라는 걸. 예전 낭만의 시대. 아니야, 그때는 <laughs> 그때 스타일 아니구나. 좋았습니다. 팔찌 불글이요. 그건 낭만이 아니라 킬러 괴롭힘의 시대잖아. 오, 좋았어요. 오케이. 23,000, 16,000, 14,000, 5,000, 29,541로 고스트 페이스 올글 만들어 했습니다. 좋았습니다. 라인업 같은 경우는 상당히 잘하는 친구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힘들 수도 있다라고 생각했었는데 확실히 고스트 페이스가 도살자랑 때듭을 껴버리면 이런 식으로 아주 강력하게 쓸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줬던 판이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한번 더 여러분도 해보시고요. 잼든 말고도 뭐 공속 쓰셔도 되고 그건 취향입니다. 좋았습니다. GG. 데모고르곤 포탈 어차피 깔 거 많습니다. 예, 많아가지고 그냥 여기다가 하나 깔고 시작합시다. 이제는 이제 메타가 바뀌었어. 러프로스 어차피 뭐 다 너프 돼가지고. 아니, 데모는 버프를 뭘 시켜줘야 되냐면요, 탐지범이 포탈 탐지범이 진짜 너무 극악이야, 극악. 너무 너무 좀 그래. 날 바보로 보는 거야. 팽클 아니네. 스바라시 가불 나이스 야미. 두 개인데 좀 많이 이득 보고 있는데? 야미 너무 좋아.
스바라시. 아니 그게 스가 그 스가 그 스가 아니잖아요. 스를 이제 저기 약간 그 김해식으로 딱 하면 스, 스 조용히 나오거든요. 비켜 비켜! 감지 불가능! 빨리 빨리 외쳐요 여러분. 빨리. 뭐 때문에? 감지 불가능! 검은 이끼! 이런 애드온이 있다는 걸 모르는 사람 많아. 검은 이끼. 검은 이끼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 러프로스만 있는 게 아니라 러프로스와는 다르단 말이다. 뭐야 이거? 잠깐만, 왜 색깔이 왜 이래? 다르단 말이다. 러프로스와는. 자쿠와는 다르다. 러프로스와는 다르다. 이런 느낌이지. 아니 이거 왜 뭐야 이거 왜 노란색이 안 떠? 노란색 이거 왜 없어요? 저게 제가 말한 버그입니다. <laughs> 손은 없나요? 말도 있습니다. 와도! 와우! 너무 좋은데? 아니 뭐야 이거. 한 거를. 아니 근데 뭐 데모라서 다행이긴 해. 데모는 뭐 토탈 해제면 노리게이드. 노리게이드. 아니 노리, 아니 뭐야 이게. <laughs> 노리게이드. 아 이거 좀 치명적이긴 하네. 확실히 생각을 해보니까. 노리게 <laughs> 예. 아 이거 좀 치명적이다. 노란색이 아니고 내가 지금 활성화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니까. 타이밍 이상하게 잡았는데 친구들. 이거 구출하려면 누워야 된다. 케이트에 바로 들어와가지고 뽑았으면 어땠을까 싶긴 해요. 지금 사인 너무 안 맞았습니다. 나이스. 놓칠 필요 없죠. 장치 판자만 야금하고 그냥 먹고 그냥 빼버리면 됩니다. 저 너무 비싼 판자거든요. 커피 좀 마시죠.
아장아장. 데모 무서워요. 아유 까르르. 와, 똑같이 꺾치거든 이게. 꺽치 한치 백치미 뭐 꺾어치기거든요. 방금 내가 안 보였는데 제가 그 약간 그 돌렸습니다. A랑 D 해가지고 저렇게 꺾어서 친 거예요. 와, 이게 되네. 이게 돼요. 데모가 약간 돼요. 됐어. 마의 그 버뮤다 4발전기 핵이네요. 개잘해. 아, 감사합니다. 아니, 데모가 왜 이렇게 잘 되냐? 아, 데모가 안 나오니까 데모를 대체를 못해 사람들이. 그러니까 지금 판이 좀 많이 유리합니다. 판이 많이 유리해. 케이트 잡을 필요가 없는데. 판자 좀 빼고 가고 싶다 선생님. 그거 주세요. 그거. 나 그 판자만 빼고 갈게 선생님. 판자만. 그렇지. 내려줘! 아, 참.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거 내가 이러려고 한 게 판자를 주지, 판자를. 아, 참. 다섯 판에 한 판 데모가 나와요? 그 하루님 복권 사러 가세요. 네. 그거 진짜 <laughs> 말이 안 되는 상황이. 그래요? 그 아마 데모고르곤을 아마 플레이를 좀 해달라. 데모가 이제 그 데모의 요정 <laughs> 대정씨, 김대정씨 아닐까요? 김대정씨가 제 생각에는 그 뭔가 그 오! 술사의 그 김대정씨 데모의 요정. 네. 찡 나가버린. 예! 예! 하고 바로 그냥 씨, 어? 바로 가는 거거든요. 고생했어. 다들 왜 이렇게 버티질 못하니? 더 열심히 해야지. 데모고르곤 앞에서 한판 보기도 힘든 희귀종이에요. 더 열심히 하란 말이다. 아무도 버티질 못해. 매달고.
데모 진짜 근데 솔직히 제가 저번에 한번 생각해봤는데 데모고르곤 키울 만한 것 같아 지금. 데모고르곤이 좀 작게 했으면 좀 키울 만하지 않을까? 좋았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 아니, 데모 잘 보면 진짜 귀엽다니까 애가. 아, 생각해봐요. 야, 독거미가 더 세겠다. 독거미가 이만한 게, 독거미 이따만한 거 키울래요? 데모고르곤 키울래요? 데모가 나. 이따만한 독거미 키울래요? 이따만한 데모고르곤 키울래? 아니, 그렇게 한 짝씩 먹을 친구는 아니야. 아니, 주인을 그 하겠나. 9,000, 8,000, 압살 났습니다. 네, 8,000, 3,000, 26,397원, 데모스 고르곤스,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붉은 이끼, 이런 게 있습니다. 제가 말했잖아요. 러프로스와는 다르단 말이다. 다르다! 자쿠와는 다르다! 그게 구프였죠. 이게 그런 느낌이에요. 러프로스랑 다른데 성능이 좋아. 이번에 버프덱까지 포함하면 10초가 넘어가요. 잠시 불가능.
데모 키우신다면 그 부조는 돈으로 드리면 되나요?
그렇습니다.